삼월과 사월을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리벽을 걷는 거와 같고 약간 사다리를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 이월과 십일월을 보거든요. 이월과 음, 창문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약간 이슬이 맺힙니다. 안녕하세요. 천운당아씨 백송 인사드리겠습니다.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고 많은 것을 어, 기쁜 일이 생길 거라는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 또한 그러합니다. 좋아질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좋아질 것 같고 많은 것을 할 것 같다는 신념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두루두루 여러분들 잘 되시고 행복하시고 소원 이루시라고 개띠 여러분들에게 참고되시라고 영상을 올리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딱 개띠라고 하니까 딱 뜨는 단어가 소홀, 소홀히 생각하지 마라. 소홀하게 생각하지, 뭐든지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라. 어. 소홀하게 생각하면 그게 불씨가 커서 불의 화재가 될 수 있다. 어. 살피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든 부부든 내 인생의 동반자든 부모든 함께하는 형제든, 그러니까 소홀하게 하지 마라. 감정에 음, 감정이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뜻이거든요. 네가 알아서 해야지. 음, 네가 알아서 해야지. 음, 그럼 이제 감정에 문제가 생기니까 대립이 된다. 어, 대립이 되면은 내가 아무리 좋은 복이 들어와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소홀이라는 단어를 이제 드리고 싶으신데, 이 매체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생각을 해보시겠죠. 아, 난 무슨 어떤 게 소홀일까? 한번 이렇게 둘러보세요. 어, 뭐라고 딱 꼬집진 못하지만 이제 소홀이라는 단어가 떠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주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내가 하는 게 맞는지, 내가 주변 정리는 잘 되고 있는지, 내 형편에 맞는 일은 잘 하고 있는지, 내가 정도에 맞게 하고 있는지, 주위 사람한테 내가 상처는 주지 않았는지, 내가 왜 상처를 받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답은 찾으실 거라 봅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는 소홀하지 마시고 개선의 방법을 잘 찾으셔서 일취월장 내가 얻고자 싶은 모든 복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구십사 년 삼십 세 갑술생이시거든요. 여자와 남자의 개념 상관없이 약간 음 뭐지? 천상천하 유아독존처럼 약간 그런 기운이 있죠.
어, 남의 말은 잘 안 들고 나 혼자, 어, 나 혼자 내가 생각이 많, 맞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많으신데, 특히 남자분들보다 여성의 분들이 그런 게 더 많거든요. 씀씀이도 좋고 위력감 날 보여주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패와 승을 보면 이제 승자의 기운이 강한데, 어, 어쨌든 내가 학식이 높은 분들은 열매를 맺으셔야 돼요. 어, 공부를 조금 더 이제 마무리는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서른하나부터 서른세 세까지는 문서, 이제 공부 문서가 들거든요. 그러니까 합격 증서를 좀 받으셔라. 어. 가령 이제 변호사 시험을 본다든지 약사 시험을 본다든지 약간 이제 스물아홉부터 서른까지 멈췄던 분들은 이제 하셔야 된다. 그거를 자격증을 따셔야 전문 직종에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갑술생 분들은 수학의 개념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수학의 개념, 숫자 개념, 세무사의 기운도 강하니까 세무사, 회계사, 그죠? 그런 기운이 강하니까 그런 쪽에 좀 염두를 하시는 게 좋게 같고, 인연줄로 보면 연애술 서른한 살보다 서른두 살이 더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내 기운을 얻어가는 해운으로 보고, 어, 남녀 관계는 서로 친구 관계로 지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같이 결혼을 하자라기보다 같이 잘 지내자, 이런 게 좋을 것 같고, 음, 건강 쪽에는 폐, 가래를 조금 조심하실 게 좋아요. 그래서 찬 기운, 찬바람 날 땐 좀 마스크를 쓰시고 목도리, 목에 꼭 따뜻하게 하고 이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또 살펴보니까 잠을 들 때 섰잠을 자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생각이 많아서 그러신 것 같은데 운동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의 업무가 너무 곤해서 오자마자 피곤해서 쓰러졌는데 금방 설잠이 들어서 깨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어, 방에 이제 조금 습기를 조금 이제 가습기 같은 걸 좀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습기하고 꽃을 조금 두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그건 약간 편안함을 주는 거거든요. 내가 숙면을 할 수 있는 기운을 주는 거니까 가습기와 꽃을 좀 꽂아서 내 기분에 전환을 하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금전의 기술은 기술력은 좋고 방어 능력도 좋으세요. 갑술생들은. 그래서 방어 능력이 좋으니까 재투자하셔도 괜찮습니다. 재투자를 하셔서 투자에 그 금전을 만질 수 있으니 투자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는 제 의견입니다.
삼월과 사월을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리벽을 걷는 거와 같고 약간 사다리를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때는 내가 기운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좋으면 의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막 그냥 무조건 달리거든요. 달리다 보면은 어느새 막 해질 때까지 달리기 때문에 시간 개념을 좀 두시고 어, 투시력이라 해야 되나? 자기 사고력을 조금 살피시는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친구 간의 다툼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에 큰 다툼 때문에 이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삼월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팔십이 년생 사십이 세, 이제 사십삼 세가 되시죠. 임술생, 오뚜기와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오뚜기 참 좋죠. 금실로 보면 오복금실이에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는 정말 저 부부 참 좋아, 참 잘 지내, 참 금실 좋아. 딱 두 분만 계시면 각방 들어가죠. 각각 <laughs> 들어가죠. 각각 들어갑니다. 응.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하고 생활이 좀 다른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임술생 분들은 보여질 때는 화합이고 안 보일 때는 굉장히 차갑거든요. 응. 자기 거는 자기에 대한 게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약간 그런 문제가 있지만 금전의 재수는 불어납니다. 부동산 쪽에 약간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부동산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귀를 기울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약간 부동산의 기운이 좀 일어나는 격이거든요. 상반기는 좀 그렇고 하반기부터는 부동산이 주춤했던 게 움직인다. 그래서 금전을 모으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고요. 또한 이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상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여러 사람의 그 뭐라고 하지? 역적 모의에서 내가 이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 자리에 못 갔다 하신 분들은 이제 참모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참모 자리로 들어가서 관을 쓴다는 거죠. 역적 모의로 내가 이, 삼 년 동안 주춤했던 관직을 어, 다시 참모로 들어가서 일을 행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직장에 계신 분들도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금전은 뭐 따뜻한 햇살과 같고 조심해야 될 달은 이월과 십일월을 보거든요. 이월과 음, 창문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약간 이슬이 맺힙니다. 그러니까 서리가 맺혀서 이게 약간 건드리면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괜찮다 싶었던 것도 그러니까 섣불리 하지 마시고 조금 유의하게 보시는 게 좋고 좋겠다 생각을 하시고, 음, 사고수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음주로 인한 어, 이게 피 불어가지고, 음, 뭐 음주 측정으로 인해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사람이 즐겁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해서 운전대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주 운전대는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입니다.
우리 개띠 여러분, 그동안 많은 고생과 고난과 인간의 풍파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어, 열쇠 꾸러미는 내가 쥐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내가 달려있고 내가 어떻게 하기에 딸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시 도전을 해보시고 큰 문제가 있다면 어디든 좀 상담을 좀 받으셔서 그 문제 해결점을 찾으셔서 갑진년 한 해에는 꼭 소원을 이루셔서 기쁜 일들만 두루두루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운당아씨 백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